해마다 적자폭이 커져서 작년만 해도 천삼백삼십이억 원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김은혜 의원이 민주당과 정은경 장관의 중국인 건보료 통계에 대해 강력 반박을 했는데.
민주당과 정은경 복지부 장관은 중국인 건강보험이 작년엔 오십오억짜라고 국감에서 답했습니다. 그러나 감추려던 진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작년까지 지난 구 년간 중국인이 타간 건강보험금은 무려 오조 원입니다. 건보료 먹튀의 주범 중국인 지역 가입자의 건보 재정은 해마다 적자폭이 커져서 작년만 해도 천삼백삼십이억 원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육 개월 체류 조건을 감수하더라도 한국 건강보험 혜택을 타가려는 중국인이 늘고 있다는 뜻입니다. 중국에서 우리 국민은 근로자가 아니면 중국 정부의 건강보험에 가입조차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근로자가 아닌 중국인에게도 건강보험 혜택을 줍니다. 이런 불공정을 바로잡자고 하면 민주당은 당장 괴담이라고 외칩니다. 왜 우리 세금으로 중국인을 지켜주나요? 또 내가 낸 보험료가 중국인에게 간다니 허탈하다라는 국민의 목소리는 민주당의 혐오 메들리에 묻혀버립니다. 우리 국민이 중국에서 할 수 없는 일, 중국인도 한국에서 할 수 없게 해야 합니다. 그게 상호주의입니다. 국감장에서 중국에게 불리한 숫자는 빼고 중국에 유리한 통계만 발라낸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이 묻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부동산 통계 조작을 하더니 이재명 정부는 건강보험 통계를 조작합니다. 궁금합니다. 민주당은 조작 없이는 주장을 못합니까?